울산의 인구구조가 고령층 중심으로 변화하면서 치매 환자도 함께 늘어나고 있습니다. 십 년 사이 팔십 퍼센트 넘게 늘었는데 예방과 치료를 위한 조기 진단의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. 이용주 기자입니다.
모양과 색깔이 각기 다른 도형 퍼즐을 맞추고 배열 규칙에 따라 나무 블록을 옮겨봅니다. 단순한 장난처럼 보이는 이 활동들 모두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 인지 향상놀이입니다. 본인이 치매로부터 안전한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대면 검사를 받는 어르신들도 있습니다.
혈액순환이 잘 안 됐거든요. 그래 옛날에 한번 이렇게 좀 머리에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그래 이제 수술도 좀 하고 그래서 이제 한번 와봐야 되겠다.
지난해 기준 울산 지역 육십오 세 이상 치매 환자 수는 만 오천오백여 명, 십 년 전보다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. 현재 팔 점 오 퍼센트인 육십오 세 이상 치매 유병률도 이천사십 년에는 십이 점 일 퍼센트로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
치매 예방과 조기 발견을 위해 일 년에 한 번씩 정기적 치매 선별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.
치매 원인 가운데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알츠하이머병을 치료할 수 있는 약이 최근 출시되는 등 치료법이 꾸준히 개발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조기 발견입니다. 아직은 치매 증상 초기로 불리는 경도 인지장애 또는 초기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 정도만 치료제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치매 증상이 생기는 전 단계에서 이런 주사약을 썼을 때 효과가 더 보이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제 약물 치료를 위해서도 초기 대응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전문가들은 치매는 증상을 숨길수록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된다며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.